1교구 보고 드리겠습니다. 목장수 31개, 목자수 31명, 목장원 311명, 예비목자 36명, 지난달 6월부터 9월까지 60명 새가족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성장한 목장, 김영미 목장 외에 11목장이 있습니다. 오늘 사례 발표 목장은 정상순 목장의 정상순 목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교구 정상순 목장의 정상순 목자입니다. 현재 저희 목장은 목장원 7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목장은 기도셀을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 새가족이 등록하면 먼저 양육을 시키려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올해 새로 등록한 2명의 목장원은 새가족 학교, 기도학교, 전도학교, 전인치유를 마친 상태이며 지금 현재 축복의 삶을 하고 있습니다. 한 성도는 이젠 말씀을 너무 많이 들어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고 고백을 하기도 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새가족 공부를 하면서 교회에 정착하게 되었고 전도하게 되었다고 고백도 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장 집회는 평일팀과 주일팀으로 나누어서 기도와 찬송을 중심으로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한 목장원은 목 디스크 수술을 하고 다리 재활 치료 중에 있습니다. 장기간 입원하여 답답해하기도 하지만 자주 전화 통화하면서 이야기를 들어주고 병원에 심방하여 기도해주니 위로와 힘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은혜를 받은 목장원은 7살, 3살 아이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3살 아들이 주여 주여 흉내를 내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여주기도 하였답니다. 처음 등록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목장원이 이젠 먼저 문자하여 언제 목장 집회하냐고 말할 땐 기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느낀 목장원들은 공예배에 빠지지 않고 잘 나오고 있으며 다른 목장원들에게도 함께 나오길 권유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어려서 철야 예배에 나오고 싶은데 둘 다 데리고 나오기가 어렵다며 벼르더니 나와선 너무 좋다고 계속 나오고 싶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장원들은 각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금식 기도를 하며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하여 골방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성도는 가족 구원을 위해 특별 새벽 기도를 작정한 목장원은 자녀들을 전도하여 함께 지금 현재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자녀들 마음 가운데 믿음이 들어가길 함께 기도 중입니다. 하나님 만나기 또한 사모하여 금식하며 특별 새벽 기도를 하였던 목장원은 하나님 은혜를 받으며 감사가 넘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성도는 새벽 출근으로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지 못할 것 같다던 목장원은 하나님께 나오려고 마음을 정하니 출근 시간이 늦춰지는 체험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장사로 전도 모임에 함께하지 못함이 아쉬운 목장원은 전도대원들의 식사를 대접하며 전도용품을 선뜻 사라고 물질로 후원하기도 하였습니다. 목장 영적 추수로 태신자를 사우나에서 만날 계획도 할 정도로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려고 애를 쓰는 목장원도 있습니다.
장결자로 인하여 마음이 안타까워 항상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는 장결자에게 전화가 와서 제가 생각나서 전화하였다는 것입니다. 너무 반가워 심방을 하였습니다. 아직은 교회에 나오지 않아서 안타깝지만 계속 기도하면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부족한 저를 목자로 세워주시고 가정과 직장일로 늘 바쁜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일주일에 3번이는 교구 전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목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할 수 없지만 항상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저의 작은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그 은혜라고 믿습니다. 저 더 많이 전도하고 사람을 살리는 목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의 양을 늘려야겠다고 다짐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열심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올해 목장의 올해 비전은 2명의 목장원이 세례교인이 되는 것이며 양육이 이루어져서 내년엔 2명의 목자를 파송하는 것입니다. 저희 목장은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목장원과 함께 같이 동역하여서 같이 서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이것으로 목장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